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2분 마음의 양식 6번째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장자가 사냥을 나갔습니다. 마침 이상하게 생긴 까치를 보고 활을 당기려고 하는데 그 까치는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사마귀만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그 사마귀는 나무 그늘에서 울고 있는 매미를 잡으려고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었고, 까마귀가 자기를 노려보는 것도 눈치를 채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바라보던 이 장자는 이러한 먹이 사슬에 회의를 느끼고 활을 거두고 돌아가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것은 한 사나이가 몽둥이로 자기를 내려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장자 자신도 까치를 쫓는데 정신이 팔려서 그 사나이의 밭을 망가뜨리고 있는 것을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성경은 인류의 조상이 낙원에서 쫓겨나서 죄를 범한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을 욕심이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하는 명예욕, 천하만국의 영광을 차지하고 싶은 권력욕, 부유하고 싶은 부유욕, 소유욕, 이런 것 등이 모든 범죄의 원인이라고 했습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 욕심을 버리는 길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기쁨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